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관세음보살을 찾으면 의식주가 풍요롭고 부자가 되고 소원성취를 이룬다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들어가기 없어서 옴마니 반메움 진언을 먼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관세음보살 본심미묘 육자대명 왕진언 옴마니 반메움 옴마니 반메움 옴마니 반메움 호신진언 옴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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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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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나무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성불하시고 부자 되시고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용궁사 인등전입니다. 산신할아버지 인등을 모신 곳이고요. 할아버지 한 불당 이름이 한 명씩 올라갑니다. 인등의 불빛이 꺼지지 않고요. 1년에 365일 용궁사 소원성취 영신당에 켜집니다. 인등의 이름을 올리시면 용궁사 신령님과 오왕근 법사의 법력을 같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산신할아버지 인등을 켜시면요, 집안에 재물이 불어나고요, 고통과 아픔의 치료의 능력이 계십니다. 방황하는 우리 아이들이 옳은 진로로 찾아가기를 시작을 하고요. 삼재팔난과 사건과 사고를 막아주시는 역할도 하십니다. 산신 할아버지의 가피가 각 가정에 가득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의 위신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부처님 말씀은 지겹지 않다. 오왕근 법사가 젊은 법회로 좀 재밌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관세음보살님 정말 위신력이 대단하세요. 얄팍한 믿음으로 3일 기도하고 그만둔다? 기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실제로 관세음보살의 가피를 너무 많이 입었습니다. 지금 옆에 사진이 나갈 거예요. 이분이 누구냐면요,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님입니다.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을 가진 관세음보살님이죠. 무섭게 생기셨죠. 이게 원래 관세음보살의 화신인 거예요. 왜 천 개의 손을 가지고 천 개의 눈을 왜 가지고 있을까요? 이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을 교화하고 구제중생하고 그런 악의 무리에서 살려내기 위해서 관세음보살님께서 많은 손과 많은 눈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그만큼 관세음보살의 위신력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말 수만 명, 정말 수천 명의 불자가 관세음보살을 찾아도요, 관세음보살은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듣고 그 집에 찾아가서 소원을 이뤄주고 도와주고 업장을 소멸해 주시는 분명히 그런 역할을 하십니다. 관세음보살을 찾으면요, 죽을 위기에서도 살 수가 있고 어떤 고난과 역경에서도 잘 이렇게 이겨나갈 수 있는 어떤 지혜와 어떤 깨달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죠. 관세음보살님의 진언이라 옴마니 반메훔을 많이 하면 관세음보살님 원력도 내리고 우주의 기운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부터는요 여러분 옴마니 반메훔도 좋습니다. 근데 관세음보살 정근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염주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염주인데 여러분 이게 지금 염주가 몇 알이죠? 108알이죠. 그래서 기도를 뭐 오래 해야 좋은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래 안 해도 됩니다. 이걸 한 번 들을 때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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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이렇게요. 오왕근 법사는 좀 이 주력정진이 들어갈 때는 이거를 10번, 20번도 돌려요. 왜냐하면 저는 천주를 돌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그냥 항상 상담할 때 갖고 있는 염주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반인이니까 그냥 이거 한 번만 돌리셔도 108번이에요. 108번에 관세음보살을 내가 명호를 부르는 거야. 그럼 관세음보살님 나를 안 도와줘? 믿음으로 정말 빌어요. 신께 정말 간청합니다. 관세음보살님 나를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무릎 꿇고 기도하세요. 그러면요 여러분 소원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관세음보살님께 소원을 청해서요 많은 소원을 이뤘습니다. 제 소원이냐고요? 제 소원은 아니지. 우리 신도들의 소원을 많이 이뤘죠. 정말 이게 될까 하는 게 되고, 명문대도 보내봤고, 야 아무로 정말 힘들대 이 사람이 살까? 아, 진짜 아슬아슬하게 인간 마음으로 생각했던 사람도 산 경우를 봤고요. 정말 위기 속에서 야 저게 소생이 가능할까 하는데도 살아서 다시 복귀하는 것도 봤고, 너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가피를 사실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근데 기도를 함에 있어서 단기간에 이걸 갖다 성불을 볼 생각을 여러분 절대 하지 마세요. 3년이고 5년이고 한번 꾸준하게 한번 공을 들여보세요. 아, 내가 10년을 빌었어, 20년을 빌었어. 10년을 빌어보고 소원 성취가 없다, 덕이 없다 얘기를 해야지. 무슨 뭐 기도 한 번, 초 한 번에 무슨 뭐 소원 성취를 이루려고 합니까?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요. 다른 사람이 초를 켜주고 기도를 해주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근데 내가 별로 믿음이 안 가고 이렇게 긴가민가하고 이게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법당은 안 가는 게 맞는 거예요. 그냥 돈 들이지 마시고요. 오왕근 법사가 알려준 대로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 게 사실은 맞는 겁니다. 아, 내 기도는 내가 해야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요, 좀 특이하죠. 초하루날 따로 뭐 이렇게 기도비를 받거나 그러지 않아요. 뭐 어떤 곳은 정해놨다며 기도비를 얼마씩 입금을 하라고. 근데 그게 없습니다. 왜냐면은 초하루 기도는 당연히 무속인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만약에 뭐 공양을 하고 싶으면 쌀이나 다른 걸로 받으면 되는 거잖아. 그쵸? 그리고 또 돈을 안 받는 이유가 있어. 너무 의지하니까. 기도도 당연히 내가 해주지만은 본인 기도는 같이 했을 때 거기다 성불 가피, 성불 체험, 정말로 이게 진짜 신비 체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왕근 법사가 생각을 한 끝에 그렇게 한 거예요. 왜냐면 내가 기도비를 조금이라도 받으면 이 사람들 기도 안 하거든? 맞잖아. 무조건 그냥 다 나한테 맡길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내 업장은 내가 풀어야 돼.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요, 여러분 관세음보살 기도 이제 시작을 하시고요. 댓글에 관세음보살 명호 3번 하시고 소원성취 적으세요. 예, 그러면요 제가 그거 다 보고 하트 눌러드릴게요. 예, 왜냐하면 소원은요 여러분 시각화를 해야 돼요. 눈으로 이렇게 내가 직접 보고 글로 썼을 때 소원 성취를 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정말 사람들은 각박해지고 이기적이고 정말 내 생각만 하는 것 같아서 우리 모두 지금 상처투성이고 많이 힘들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요, 우리는 초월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왕근 법사가 앞으로는 여러분들한테 집에서 기도할 수 있는 방법, 부처님 말씀, 이렇게 신들의 이야기 이런 걸 갖다가 많이 많이 해드릴 겁니다. 오늘은 관세음보살 위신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번에 제가 또 관세음보살님 얘기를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의 가피가 가득하길 오왕근 법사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왕근 법사가 대성TV에서 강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대성TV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으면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오왕근 법사의 강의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씩 보실 수 있습니다.